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폴카닷 코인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다는 통계치가 있습니다. 어떤 통계냐고요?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 여쭤보니까 눌러주신 분들이 훨씬 더 수익도 좋고 장기적으로도 크게 크게 드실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폴카닷 코인 지금 살짝 밑에서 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재반등 해주고 있습니다. 자, 너무나 잘 와주고 있고, 자, 폴카닷 코인 얼마 전에 만 이천 원까지 결국은 찍었다. 그죠? 제가 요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요때부터 육천 원부터 말씀드렸는데 벌써 어, 더블 찍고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데 그 중심선 라인도 너무나 잘 지켜주고 있다. 자, 그게 무슨 말입니까? 찐 상승이다. 찐 상승. 가짜 상승. 지금 기본적으로 현물 이티에프 승인된 다음에 오히려 이제 재료 소멸이다, 어, 기대감 소멸이다 해가지고 상승분 전부 다 반납한 코인들 꽤 있다는 거죠. 그런데 폴카닷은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그런데 폴카닷은 어떻습니까? 요 삼십 선, 요 삼십 선 추세도 너무나 잘 타고 있고 이 추세를 올라가는데 모양도 굉장히 중요하죠. 자, 올라가고 나서 밑에 바닥 한번 잡아주고 일 바닥, 이 바닥 저점 올리면서 전고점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주고 다시 한번 눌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 자, 제가 기본적으로 엘리엇 파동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자, 삼 파동 굉장히 좋아해요. 삼 파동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삼 파동. 자, 일 파, 이 파, 삼 파 이렇게 세 번의 큰 파동 나올 수 있다. 그리고 하락, 하락도 마찬가지. 근데 하락한 도중에 어마어마한 파동이 아니고 요런 헤드앤숄더 모양, 헤드앤숄더 모양 만들면서 밑으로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거래 대금까지 줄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요 라인 때는 의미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 폴카닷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게 지켜보셔야 되고, 특히나 비트코인과 굉장히 많이 유사해요. 그 모양이 거의 커플링 된다고 많이 하잖아요. 지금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똑같이 가고 있는데 잠깐 보시자면, 자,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자, 트레이딩 뷰에서 제가 분석 다 말씀드렸는데, 자, 오천만 원 미친 듯이 돌파한 다음부터 위쪽 고가권, 자, 육천만 원, 육천팔백만 원까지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상승이 찐 상승이기 때문에 제가 위에 피보나치 라인을 가운데 다 그어드렸고, 요 라인까지 자, 오천구백만 원, 육천만 원까지 재반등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일 바닥, 이 바닥, 삼 바닥 잡아주고, 자, 네 번째 바닥 다시 한번 잡아준 다음에, 자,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중간선 라인까지 잡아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거래대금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작게 움직이고 있죠. 즉, 찐 상승보다는 기술적 반등에 불과하다. 앞으로 위아래 많이 흔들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최근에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조금 연기됐죠. 어, 삼월달 그리고 오월달로 연기됐기 때문에 아직 결정된 사안이 없어요. 그리고 그 전까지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됩니다. 고래들 입장에서는. 지금 각종 기관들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있죠. 뉴스 잠깐 보시자면, 자, 찰리스왑, 찰리스왑도 즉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전망이라고 하는데, 찰리스왑 자산운용사인데요. 어마어마한 자산운용사입니다. 무려 팔 조대의 어마어마한 규모로 굴리고 있는 자산이고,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찰리 슈왑이 자, 이티에프 경쟁에서 피델리티 성공을 주시하면서 후발주자로 지금 들어가려고 한다. 즉 수수료 낮추면서 들어가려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전 세계 모든 각종 어마어마한 자산운용사들이 앞다투어서 계속해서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려고 눈치 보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홍콩에서도 자, 일 분기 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예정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즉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세계적 흐름이다. 우리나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전 세계 기관들에게 이런 큰 돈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자, 이런 기관들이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게 되면 이 돈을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무조건 사야만 하는데요. 자, 이러한 금액들, 이러한 부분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줄 것이다. 플러스 반감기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기적인 조그만 파동에 너무 심란해하지 마시고, 폴카닷도 이제 시작이라는 건데 이제 시작. 저런 뉴스 퍼부으면서 다시 한번 미친듯이 상승해 줄 텐데요. 자, 폴카닷 구체적으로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폴카닷 일봉 차트입니다. 요 초록색 선 뭡니까? 일 년선이죠. 요 일 년선을 통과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자, 저점 계속 올리면서 추세 타가지고 뚫어주고 다시 한번 뚫기 힘든 저항선은 다시 좋은 지지가 된다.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가주고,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주고, 그리고 head and shoulder 모양 그대로 만들어주면서 지금 바닥권 요 라인대 구천 원대 라인 잘 잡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만 원대까지 올라가주고 있죠. 자, 고점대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칠 일선, 사 일선 타고 가다가 한 달선도 한번 깨졌잖아요. 그러면 위쪽에서 피보나치 라인 한번 그었을 때 제가 구천구백 원, 최소의 구천이백 원 라인, 구천구백 원 라인까지는 한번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요때 너무 겁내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죠. 요때 잘 사신 분들 같은 경우 요런 추가적인 반등도 드실 수 있을 텐데요. 아직은 하단 채널, 아직은 하락 채널 지금 안쪽에 있어요. 하지만 요런 하락 채널 안쪽에서 기간 조정 통해서 추세 깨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 돌파 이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요런 폴카닷의 추가적인 매수가 너무 단타로 보지 마시고요. 단타, 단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추가적인 반등 드리기도 하지만 다른 종목들 많이 드리잖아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나오는 종목들, 요러한 정말 핵심 지표 같이 드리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 핵심 지표도 역시나 폴카닷도 이렇게 뚫어주고 나니까 어마어마한 상승 나오게 되고요. 폴카닷뿐만 아니죠. 스토리지도 마찬가지. 뚫어주니까 미친 듯이 올라준다. 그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 뚫어주니까 미친 듯이 올라간다. 자, 기본적으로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 설정이지만 폭발적인 상승에 항상 수반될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 핵심 지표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죠. 요 받아가시는 방법, 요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로 지표, 지표라고 해서 문자 주시면 제가, 제가 요 굉장히 강력한 요 지표 설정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폴카닷 또한 지나고 나서 어마어마하게 좋게 지나가고 있다. 또한 요 라인대는 좋은 또 저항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 잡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는 너무나 좋은 코인, 앞으로 장기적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이러한 폴카닷 코인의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지, 매수가, 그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